여학생들도 좋아하지만 엄마들이 더 좋아하는 헬로키티와 ribon, 햄치즈 sandwich 만들어 볼게요. 우선 식빵 두 장을 준비해주고 가장자리를 모두 커팅해주세요. 롤러나 밀대로 식빵을 골고루 밀어주고 식빵에 맛있고 달콤한 잼을 바른 후 햄과 치즈, 식빵 순으로 올려주세요. 귀여운 헬로키티 모양의 커터로 식빵을 자른 후 표정 커터로 찍어주고 식빵과 틀을 분리해주세요. 헬로키티 귀엽게 잘 나왔네요. 같은 방법으로 ribon 모양도 예쁘게 찍어주세요. 일반 식빵은 컬러감을 주기 위해 식용펜을 사용해 보았어요. 리본은 빨간색, 코는 노란색, 눈과 수염은 검정색으로 칠하고 찍어주었더니 선명하고 예쁜 헬로키티가 되었네요. 리본도 같은 방법으로 예쁘게 찍어주세요. 도시락통에 정성껏 만든 헬로키티 샌드위치와 ribon 샌드위치를 차곡차곡 담아주고 키티 모양의 간식도 넣어주었더니 산리오 도시락이 완성되었어요.